아, 이제 문화, 이, 이게, 어, 뭔가 생각이 바뀌어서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 자꾸 나오다 보면 이제 이런 게 분위기가 나오고 이런 게 문화가 되고 이런 것 같아서 우리나라 막 꿈 얘기 나오고 이런 게 한 삼 년, 오 년 전부터 막 나왔던 것 같고, 막 멘토도 잠깐 나왔다가 없어지나 뭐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멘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그냥 뭐 선생님, 인생 선생님 뭐 이런 개념 이런 게 그냥 무난한 것 같고요. 이거는 모르겠어요. 약간 정리, 약간 지금 아무튼 약간 조심스러운 게 막 쉽게 막 그 얘기 들 걸고 막 약간 돈벌이 이용하고 이런 사람들이 요즘에 되게 많고 막 자기 개발 이쪽으로 막 하시는 이렇게 돈벌이 수단으로 사용해서 하시는 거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는 간단하게 되게 좋은 예 중에 하나가 그냥 어 물론 이제 사람이니까 다 장단점이 있어서 아쉬운 분도 있을 수 있는데 그 사람이 말하는 거에 부합하게 잘 살고 있는가? 자기가 실제로 하는 거 이런 걸 잘 보시면은 조금 하나의 판단 이 구분이 돼요. 저도 옛날에 자기개발 뭐 강사라든지 아니면은 뭐 막 멘토다 나를 따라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지금 보면은 사기꾼 거의 가까운 사람들 되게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뭐 종종 말했었는데 제가 처음에 쳤던 사람들이 공통점은 그냥 목소리 크고 말 잘하고 이런 분들이었어요. 제가 너무 부끄러움이 많고 말을 못했기 때문에 그냥 앞에 나와가지고 뭐 할 수 있습니다. 아, 뭘 이렇게 말하면 그냥 우와 맨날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되게 그 사기꾼들이 많더라, 사기꾼들이었더라고요. 처음에 몰라요, 몰라요. 그래서 그래서 어쨌거나 네, 그 사람이 실제로 뭘, 뭘 하고 있는지 이런 걸 잘 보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보면은 가까이서 보면은 그러니까 그 뭐, 뭐 고전 어디 보면 나오거든요. 멀린 사람은 찾아오게 만들고 가까이 사람은 행복하게 말하는 게 이런 게 있는데 가까이 오면은 안 행복해지는 상태가 제 주위에 지금 많아요. 왜냐면 이제 아직 사람이 덜 됐기 때문에 네, 겉에서 이제 보면은 성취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제일 못하는 게 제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딱 이렇게 응원이 약해. 되게 응원이랑 이렇게 인정이 되게 약하거든요. 그래서 주위에 보면은 막 살 빠지고 막 난리가 나요. 막 죽, 죽어 나가요 가지고 그런 게 되게 힘들어서 뭐 근데 제가 말할 때 이런 거를 제가 예를 들면 제가 사람들 교육이나 리더, 리더를 잘하니까 막 제가 리더십을 강의한다든지 그러면 이제 그게 사기꾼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제가 그런 걸 강의하진 않거든요. 저 아직 그걸 잘 못해요. 사람들 이끌고 그런 거나 뭐 응원해주는 뭐 이런 게 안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배우라는 게 아니라 뭐 일과산에 나왔던 것처럼 저다도 적어놨었는데 뭐 인내하고 꾸준히 하고 막 도전하고 뭐 이런 거를 배우라고 하는 거 그런 거라서 그래서 멘토 고를 때도 예를 들면 리더십을 배우고 싶다 이러면 저한테 오시면은 <laughs> 어, 예, 너무 실수하시는 거고요. 그거는 이제 딴 데를 가시고 이제 제가 뭐 배우라고 뭐 하잖아요. 뭐 강의하든지 이런 게 주로 그런 거죠. 뭐 그래 나가시면 돼요. 아무튼 이제 그 멘토라는 용어 단어가 되게 좀 조심스럽긴 한데 알아서 알아서 네, 잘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그 설명, 그 왜 필요한가? 왜 필요한가랑 그다음에 누구 만나나, 뭐 어떻게 만나나, 어떻게 하는가, 뭐 이런 걸로 설명을 조금 드려볼게요. 그래서 근데 이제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이제 이번에 다시 생각해 보다가 이런 비유를 생각을 했어요. 왜 필요할까요? 이렇게 하다가 근데 검색, 검색해봤잖아요. 검색. 검색들 다 해보잖아요. 검색. 검색을 왜 해요? 미리 누가 해본 사람이 있으니까 이렇게 찾아보는 거잖아요. 뭐 강남에 어떻게 가요? 검색해보고, 뭐 어디가 맛집이 있어요? 이렇게 해보고, 그런 것 때문에 해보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거든요. 이제 누가 어디 가고 뭐, 뭐 찾아볼 때도 검색을 해보는데, 맛집 찾아보는데도 그걸 해보는데, 물론 맛집 블로거 가봤는데 아닌 경우가 있죠. 이제 그런 것도 설명을 지금 드릴게요. 근데 그런 거 찾아보는데 인생이라는 이런 거나 뭐 행복한 인생 뭐 이런 거 더 어렵잖아요. 이런 거를 스스로 찾다 보면 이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이거는 이, 이 세대 전에 이미 먼저 세대에 사신 분들이 많이 고민을 했던 문제이고, 어떻게 우리 해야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지 행복한가, 어떻게 해야지 뭐 진정한 행복을 느끼는가, 막 이런 거에서 많이 고민하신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그걸 이제 찾기 위해서 이제 뭐 멘토, 뭐 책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걸 하는 거니까는, 그래서 나는 멘토가 필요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되게 위험한 상태일 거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찾는 거니까는 뭐 책도 좋고 사람도 좋고 그래서, 그래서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이제 그, 어, 그 하나의 그 이제 사람 멘토로 볼 때 이제 내면의 소리를 들어라 이런 거랑, 그다음에 누구 잘 남의 소리 잘 들어라 이런 거를 구분하기에 도움될 거를 얘기를 제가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둘 다 맞는 부분인데 아마 이게 제가 더 많이 말해보면서 더 정리, 더 생각해보면서 정리를 해야 될 건데, 내면의 소리를 듣는 것도 맞고 남의 소리를 듣는 것도 맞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그러니까 내면의 소리도 분명히 맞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처음에 이걸 때 주위에 많이 했던 얘기가 책 많이 읽으면 바보 된다, 책 읽어도 뭐 돈 못 번다, 막 이런 얘기가 제일 많았거든요. 근데 이 왜 주위에 그런 얘기가 많았냐면 아직 제 주, 그 당시 제 주위에 어떤 자기 꿈을 위해서 살고 뭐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없었고 책을 별로 안 읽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얘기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이런 제 주위의 사람에 들어서 얘기를 들어서는 알 수가 없죠. 주위 사람들은 다 읽지 말라 그러니까. 읽지 말고 뭐 빨랑 돈을 벌어라, 뭐 취직을 해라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근데 요거는 제 내면의 소리를 들어볼 때 내가 고만히 생각을 해보니까는 내가 지금 책을 읽어서 될지는 정말 사실은 몰라요. 왜냐면 책에 있는 내용들 이 사람들 내가 직접 만나본 사람들도 아니고 그 당시로 봐서는 그냥 종이 쪼가리일 뿐인데 주위에 있는 실물들이 말을 해주잖아요. 그거 읽어도 안 된다고. 그리고 내 주위에 누구 봐봐라. 책 읽었더니 다 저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잘못 읽은 사람들인데 그런 얘기를 해주니까는 주위 실제로 말해준 사람들은 아니라고 하는데 저 얘기가 그렇게 신뢰는 안 가고, 내 생각을 해보면 책을 꼭 될지는 모르겠는데 분명히 안 읽는다고 해서 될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이런 게 이제 제 내면의 소리인 거죠. 그래서 일단 그 믿음을 믿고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의 이제 내면의 소리가 되겠는데, 이제 제가 나 올해, 올해 초인가 설명하면서 했던 이제 얘기가 뭐였냐면은 이 내면이란 것도 이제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잠재의식 이런 부분인데 자기가 보고 왔던 여러 가지를 통틀어서 그런 게 이제 뒤에 쌓여 있는 것 같거든요. 이제 그 내면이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현명한 자기 자신의, 자기가 보고 왔, 보고 들었던 것 중에 제일 똑똑한 자기 자신이 저 깊숙이에서 조용히 말을 해주는 거인 것 같거든요. 그럼 이제 이게 그래서 중요한 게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자꾸 이렇게 엉뚱한 데 만나면 못 들으니까. 그래서 거기서 조용하게 얘기를 해주는데 내면의 귀를 못, 안 기울이면 이걸 못 듣는 거고, 근데 그 얘기를 듣는 거인데 자기가 보고 들은 게 중에서 제일 똑똑한 얘기고, 얘기이기 때문에 자기가 보고 들은 게 적으면은 그 얘기가 약한 거예요. 그, 그, 그 조언도 그래도 똑똑한 거인데 한계가 있는 거죠. 이해가 가세요? 네, 네, 많이 이렇게 해주신다. 그래서 제가 보고 들은 게 많은 게 있으면은 어디서 하나, 하나더라도 들은 게 있을 때 그 얘기가 이제 또 하나가 들려줄 거예요. 어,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어, 너무 멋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멘토 정말 중요한 것 중에 인터넷에서 글 볼 때 되게 정말 안타까운 게 많았거든요. 보면은 뭐 자기가 나는 좋아하고 싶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은데 내가 좋아하는 일로 돈을 못 벌 건다라는 얘기들이 주위에 많아요. 이걸 할 수 있을까요를 하는데 제가 댓글은 안 달아줬거든요. 귀찮아가지고. 또 막 달아봤자 뭐 닌, 넌 너나 잘해 뭐 이런 거 나올까봐. 근데 댓글이 다 나오더라고요. 뭐 현실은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긴 힘들 거예요. 뭐, 뭐, 뭐 돈이 되는 일을 해야죠. 막 이런 걸 막 달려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분들 이 데, 그 질문을 남겼던 분, 남겼던 분은 자기 주위에 그런 거 댓글이 달렸으니까는 아마도 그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 내면을 들었을지도 모르지만은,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게 되잖아요. 도전을 덜 하고 꿈을 안 찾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 계속 그런 작업을 통해서 자꾸 찾다 보니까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라. 그 다음에 한참 뒤에 찾았던 게 잘하는 일을 해라. 한참 뒤에 찾았던 문구가 남에게 도움되는 일을 해라. 그래서 나중에 찾았던 게 이제 그게 세 가지가 합쳐진 문장이 봤거든요. 내가 좋아하면서 남을 잘하, 내가 좋아하고 잘하면서 남을 기쁘게 하는 일을 하라. 그 문구가 이제 저한테는 이제 들어온 거죠. 아직 확신은 없지만은. 그러니까는 이제 그걸 가지고 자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찾아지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내면의 소리 듣는 거 너무 중요한데 한계가 있어요. 자기가 내, 보고 들은 게 적으면은 그 내면도 자기 일단 자기 상태에서는 최고지만은 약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고 들리는 걸 늘려야 되는 거. 아, 이거 좀 멋있다. 그래서 이제 네, 내면 소리 들을 때 많이 늘려라 이거고, 근데 이제 만나야 되잖아요. 이제 자기 한계가 있으니까는. 그래서 이제, 이제 실제로 이제 만나야 되는데 제일 쉬운 건 일단 자기 주위에 가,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죠. 자기를 많이 봐서 많이 알기도 할 거고, 네, 장단점이 있죠. 장단점이. 그래서 처음에 많이 할 수 있는 걸로 제일 무난한 게 자기 주위의 지인들한테 뭐 오늘 끝나고 꼭 아무튼 한 번씩 웬만하면 실천은 뭐 여섯 시간 안에, 길어야 스물두 시, 두, 스물네 시간 안에 승부를 내시고요. 가는 길에 바로 카톡 보내요. 내 장단점을 꼭 알려줘. 이렇게 솔직하게 알려줘. 그걸 꼭 주의해보세요.
이따 보여요.
아, 물어보라고 주변 사람들.
네, 내 장단점이 뭔지를 솔직하게만 말해줘야 모르죠. 이렇게 한 오십 명, 열 명이 스무 명한테 꼭 보내보세요. 네, 솔직하게 말하라고 이렇게. <laughs> 근데 이제 장단점이 있죠. 이게 대부분 뭐가 생기냐면요. <laughs> 대부분 뭐냐면 이게 이제 우리가 환상 속에 살고 있어서 솔직하게 말해달라고 했잖아요. 친구들이 솔직하게 말해주면은 <laughs> 짜증을 내요. 내가 뭘 이래? 내 뭐, 내가 뭐, 너 뭐, 뭐, 왜 그래? 대부분 많이 화를 내요. 저도 여기 계신 분들한테 많이 적어, 저 많이 겪어, 겪어보거든요. 뭐 자기 많이 물어보세요. 막 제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하면 될까요? 그래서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아니 안 될 거예요. 더 하셔야 돼. 말하면 막 화를 내요. 내가 네가 뭘 아는데 내가 뭐, 뭐 막, 막 그런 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솔직하게 말해줘 말해줬는데 그럼 화를 내면 그러면 그래서 이제 주위 사람들이 그게 조심해지는 게 그래서 이제 조언을 안 해주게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솔직하게 말해주면 이게 사실 상처도 뭐냐면요. 아까 뭐 이렇게 말했는데 이제 내가 그냥 삼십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너가 보기에 뭐 어떻게 보면 이런 비유가 좋겠다. 뭐 우리가 뭐를 바구니를 갖고 있는데 나는 못 보는 바구니예요. 그래가지고 야 내가 몇, 몇을 갖고 있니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내가 생각에 내가 한, 난 한 칠십 정도를 갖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물어봤더니 삼십이라니까는 거기서 이제 상처를 받는 거잖아, 그게. 그러니까 내 기대치가 있는데 실제로 그러니까 상대방은 그냥 객관적으로 그냥 말을 해주는데 내가 기대치가 있으니까 거기서 상처를 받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이제 환상이거든요. 그래서 막 마음불에는 이제 허풍선으로도 얘기를 했었고요. 저 사람은 실제로 노력을 해서 여기에 올라간 거예요. 노력. 여기에 막 꽉 차 있어. 노력을 해서. 근데 보통 사람들은 이제 어디 있냐면 막 여기에 있거든요. 근데 이게 허풍선이에요. 왜냐면 맨날 이제 비난하고 비판하고 아이고 저거는 뭐 쉬어서 이게 말로 하니까 그래서 여기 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제 혹시 알려준 경우가 있죠. 너 사실 여긴데요. 그럼 이제 거기서 이제 까는 거예요. 내가는 여기 있나 보이는데 네가 뭘 까리 하면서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근데 이게 너무 중요한 거라서 왜냐면 이제 또 모르는 사람 가가지고 가서 뭐 물어보기도 어떻게 보면 안 쉽잖아요. 뭐 그 사람이 당장 봤는데 알기 힘들 수도 있고 물론 이제 내공 있는 사람들이면 약간 보이기는 해요. 이제 그 사람들의 이것도 마음불 마음불 이따 홍보하는 거예요. 이따가 사, 사서 가세요. <laughs> 모두 다 했지만 그 예를 들면은 많이 저도 또 오해받았던 얘기가 처음 만났는데 이제 제가 당신은 이런 것 같아요 말을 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요즘은 되게 주의를 하는데 옛날에 많이 이제 겪어봐서 당신 나를 뭐 오 분 봤는데 어떻게 아냐고 이렇게 말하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어떤 레벨에서 쓰는 그 특유의 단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걸 알 수가 있거든요. 한 열 문장만 들어도 저 사람이 내공이 나오는 얼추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이 레벨에서는 절대 안 쓰는 레벨 단어들이 있고 또 이 레벨에서만 쓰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 단어를 쓰는 사람은 그냥 그 레벨인 거고 요 단어를 쓰는 사람은 요 레벨인 거거든요. 그래서 알아서 그냥 보이는데 말을 하면 이렇게 막 화를 내고 막 이러니까 이제 말을 안 하는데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어떤 뭐 멋있는 멘토를 찾아가면은 잠깐 봐도 이제 얘기를 해주는 경우 있겠지만은 어떻게 보면 또 조심해서 안 해줄 수도 있고, 그러니까는 일단 뭐 자기 아는 사람 주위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좋죠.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시는 게 좋고, 또 하나가 이제 이거는 총각네 야채 가게 이영석 대표님 아이디어인데, 자기 아는 사람 중에 뭐 아, 아무나 해가지고 당신이 아는 사람 중에 제일 멋있는 사람 누구시냐고 그래서 소개받는 거, 그래서 만나고 또 와서 또 소개받고 또 소개받고, 근데 이건 저 아직 실천 거의 안 해본 것 같아요. <laughs> 네, 여러분은 해보시면 좋겠고요. 왜 안 하게 되지? 아무튼, 아무튼 그래서 저는 아, 그래서 안 만나고 있는 거 아니고 저는 그냥 만나 왜 왠지 이거 잘 안 물어보게 되더라. 왜 그러지? 이건, 이건 제가 아직 반성, 반성을 하면서 해보면 좋을 텐데. 그래서 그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는 이제 뭐 같은 분야 다른 분야 제너럴 스페셜 뭐 이런 식으로 만나보시면 되는데요. 자기가 아직 꿈을 안 찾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이렇게 넓은 분야 이런 분야를 넓은 분야를 좀 아시는 분, generalist 이런 거를 찾아보시면 좋을 거예요. 막 다방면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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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이제 자기 꿈을 찾기 위해서 이제 참고를 해야 되잖아. 뭐를 하면 좋을지 막 정보를 여러 가지를 얻어야 되니까는 그래서 그런 게 하는 게 좋을 거일 거고, 물론 generalist도 이제 보통 말하기로 이제 내 펜 어디다 뒀지? 보통은 T라고 이렇게 generalist가 완전 이렇게 날, 넓은 분야만 이렇게 되는 거가 보통은 아니고요. 보통은 하나를 파본 사람이 이렇게 옆으로 가볼 수도 있는 경우가 되게는 많아요. 그래서 이제 뭔가 넓이 아는 사람은 하나를 파본 경우가 많기도 하, 한데 어쨌거나 뭐 이런 게 있고 좀 하나만 아는 거라고 칠 때 처음에 꿈 찾기 전에는 좀 이런 거를 하는 사람이 더 얘기를 들으면 좋을 거이고, 그다음에 좀 자기가 분야를 찾고 나서 난 요걸로 해야지, 나는 멋있는 펜을 만드는 사람이 돼야지, 그러면은 저한테 와도 제가 조언해 줄 게 없죠. 저는 펜에도 잘 모르니까. 그러면 이제 펜의 최고수를 만나서 이제 하다 보면 이제 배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만나보시면은 됩니다. 이거 이게, 이게 짧네. 그렇게 해서 만나보시면 되고요. 네, 제너럴 찾고 나면은 전문 분야 뭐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 거는 이제 같은 분야 다른, 다른 것도 있, 같은 분야랑 다른 것도 있는데, 이제 해서 자기가 이게 조금 되고 나가면요, 그러면 또, 아, 이거랑 이거랑 다른 개념이네요. 이거는 제너럴이랑 스페셜 내용이었고, 이제 자기가 좀 하나를 파기 시작했으면은 같은 분야를 만난, 제가 예를 들면 펜을 이제 만들기 시작했어요. 근데 내공이 쌓여서 좋은 펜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 상태에서 만날 수 있는 멘토가 펜 전문가를 만나도 되지만은 뭐 모자 전문가를 만나도 돼요. 모자의 최고수. 왜냐면은 어차피 어느 분야로 상당수 올라가면은 이게 또 그 어떤 에너지라든지 또 특유의 단어라든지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런 모자를 만들었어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그 사람이 했던 거에서 되게 힌트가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영어학원이 본업이지만은 영어학원 원장님 만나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요. 약간 애매해요 이게. 특히 이제 어린아이들 학원이면 괜찮은데 성인 학원은 이제 그 같은 동종이기 때문에 만나도 이렇게 뭐 어떻게 하셨어요? 얘기를 잘 못 해주거든요. 저도 말하기도 되게 애매하고 <laughs> 거기서도 말은 해준데 약간 뭐 돌아서 이런 게 보여요. 그래서 이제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이러면 다른, 다른 학원은 괜찮아요. 서로 라이벌이 아니라서 뭐 미술학원, 뭐 음악학원 가면은 서로 되게 되게 시너지를 게 많더라고요. 근데 학원이 아니라 아니면은 아예 뭐 아예 다른 거, 뭐 음식점 이런 데 가도 되게 배울 게 많고 이래서 그런 식이에요. 지금 네, 책도 좋지만은 사람이 당연히 이제 개인화도 되고 새로운 거라서 만나면 좋겠습니다. 그런 길에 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삼 부, 사 부 어떻게 만나야 되는가? 멘토가 없는 이유는 이제 준호 헤어 말을 제가 빌려서 해드릴게요. 준호 헤어라고 있잖아요. 그 헤어 하시는 분, 아, 대표님, 거기 대표님 이제 여자 대표님이세요. 남자인 분들 아는 분이 알고 안 중, 네, 강효선 대표님이라고 계시는데요. 왜 헤어가 꼬이지? 천천히. 그분이 교육을 되게 많이 시키세요. 그분도 이제 고등학교를 작년인가 재작년에 나오셨거든요. 나이가 오십 대가 넘으셨어요. 네. 오십 대 넘으셨는데 고등학교 졸업 안 하고 이제 기업을 차려가지고 하시다가 지금 직원이 이천 명 정도 있는데 억대 연봉자가 한 삼백 명 정도 되고 지점이 백 개가 넘어요. 그러니까는 매출도 천억인가 이천억인가 막 되게 큰 이런 회사를 차리고 계신데 이제 고등학교를 작, 작년인가 재작년 졸업하시고 대학교를 들어가셨어요. 뭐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 그래서 이분은 학력이 없기 때문에 그걸 커버했던 게 뭐였을까요? <laughs> 네, 책을 통해서 많이 배우셔서 독서 경영을 하셔가지고 교육을 많이 시키는데 이제 그, 그 아카데미가 있어요. 준호 아카데미라고 가면 막 교육을 시켜주는데 저도 가서 구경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어요. 가지고 전국에서 막 그 막 원장님들이나 막 직원들이 막 와가지고 막 오십 명인가 백 명인가 이렇게 있는데 이제 멘토를 닮고 싶은 사람을 적어보라고 사람들한테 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한 뭐 십 분인가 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음악 틀어놓고 막, 막 이렇게 빵 따당 땅 이런 거 틀으면서 한 십 분이 지나와서 저도 같이 있었는데 이제 멘토를 적으라는 이제 종이를 와서 보셨어요. 봤더니 이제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은 아마 오십 명인가 뭐 백 명인가 되는 사람 중에서 멘토를 적은 사람이 세 명인가 안 됐던 걸로 알아요. 그래서 이제 그 대표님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주로 이제 반말하시거든요. 이제 네, 그래서 너네들 왜 멘토가 없는 줄 아니? 왜 없는 줄, 왜, 왜 없을까요? 그래, 처음 오셨으니까 한번 재미로 찾아보지를 않은 것도 있지만은 또 응?
자기가 잘나서. 자기가 잘나서.
잘나서 이게 제일, 예. 그러니까는 제가 잘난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객관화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는 객관화가 안 돼 있으니까는 찾을 생각도 안 해요. 그러니까는 간절함, 그러니까 제가 생각, 어, 두 가지 오늘 가져오면 안 돼. 그러니까 간절함이 적은 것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게 큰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잘났, 어떻게 보면 잘났다기보다 자기가 자기 위치를 그냥 모르는 거예요. 그냥 착각하고 있는 거. 막 진짜 잘난 거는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 내가 그렇게 또 부족하진 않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 이 또 말을 빌려서 해드리면은 너네들이 왜 멘토가 없는 줄 아니? 너네들 잘나서 그래. 너네들 너네 이러면 직원들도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들의 그 부분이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 멘토를 적으려면은 이 대표 강윤선 대표님을 적지 자기 지점의 원장님 이름은 안 적는다요 또. 그러니까 직장인도 똑같아요. 멘토를 할 때 내가 과장이면은 부장님은 잘 안 적어요. 그러니까 바로 비슷해 보이고 뭐 그렇게 잘났는지 몰라. 막 그냥 보니까 막 술도 많이 먹은 것 같고 막 만만해 보이는데 뭘 제가 잘나가지고 보통 이런 식으로 해서 막 한단 말이니까는 단점만 보고 있어서 그걸 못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 직원이면 자기 지점의 원장님이 멘토가 돼야 되고 제일 되고, 왜냐면은 저 사람만큼 내가 올라가지 못하면은 그 다음도 당연히 못 가잖아요. 근데 그 사람의 단점만 보고 있으니까는 못 올라가는 거예요. 계속 그러고. 그래서 그 얘기가 너무 와닿, 저도 그랬었고요. 저도 그래서 뭐 제일 자주 하는 얘기로 처음에 책 읽을 때 중소기업 대표님 이런 책 절대 안 읽었어요. 만만한 거예요. 뭐, 뭐 매출 뭐 몇백억 가지고 그때 당시에 저는 그 뭐야 뭐야 그 휴학생이거든요. 저는 돈을 뭐 안 벌 때예요. 뭐 벌어봤자 아르바이트해서 뭐, 뭐 오십만 원 벌고 이런 거잖아요. 근데 뭐 몇백억 매출, 아, 우치고 있어. 내가 돈을 벌려면 적어도 몇천억을 벌어야지 뭐 이런 대표님이 책을 쓰고 잘나고 있네 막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막 꼭 막 뭐 세계 유명한 대기업 이런 책만 보고 이 정도는 읽어줘야지 막 이렇게 착각을 하는 거야. 착각을 해서. 그래서 없는 거니까는. 그래서 결국 알려면 해서 나와서 나 나와서 이제 자꾸 다른 분야 더 잘난 사람 이런 걸 만나보셔야 되고, 그냥 무난한 거로 이제 독서 이러면 독서에 와서 여기서 다른 사람 말도 걸어보시고, 그다음에 이제 또 행복한 부자 이런 거니까 재테크 카페, 돈 카페 이런 거 많이 있단 말이에요. 나가셔서 아름다운 부자들 만나보고 하면은, 예를 들면 저도 이제 자꾸 받는 것 중에 요즘에 계속 하거든요. 계속 하는데 막 젊은 부자들 찾으려고 해보면은 이십 대인데도 집 두 개 있는 집도 친구도 있고 막 차도 여러 개 있는 친구도 있고, 최근에도 막 또 되게 했던 것 중에 그 래퍼 중에 한 명이 도끼라는 래퍼가 있어요. 차가 막 열, 일곱 대인가 있고 나는, 나는 여의, 여의도 어디였어? 한강변 육십구 평 아파트 막, 막, 막 하는 자랑하는 게 막, 어, 열받더라고, 열받더라고. 막 이렇게 막 한강, 한강이 보이는 육십구 평 아파트에서 막 차도 막 여러 대 있고 그런 걸 보니까는 이제 부, 그런 자수성, 이 친구도 자수성가형 부자이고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가가지고 지금 계속 깨지고 있거든요. 계속 자꾸 뛰어들면 뛰어들수록 많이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엄청 많아. 물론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이제 하다가 저는 이제 필요해서 지금 깨지고 있는데 하다 보면 이제 너무 또 이제 자괴감 느낄 때가 있어요. 지네들은 저렇게 했는데 나가 뭐지? 근데 사실 보면은 이런 쪽이 해봤자 이제 상위 오 퍼센트 안에서 계속 찾고 있으니까 많은 거지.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당연히 많은 건 아니라서 이제 자기가 용기가 필요할 때는 그런 데 가지 마시고 이제 봉사하러 <laughs> 많이 가시고 그래서 더 힘든 분들 많이 보면서 힘을 얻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 얘기가 좀 뭐 많이 했다. 그래서 어떻게 만나야 되는가? 만나기 전에 당연히 준비를 하면 좋은 거고요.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좀 알려진 분을 만난다고 치면은, 그래서 인터뷰 같은 거 찾아본 건 당연한 거고, 책도 읽어보고, 이제 그렇게 해서 당연히 만나셔야지. 만나가지고, 그러니까 제일 저런 거 막 뭐 저한테 와가지고 독서천재가 무슨 내용 이런 거 물어보면은 말하기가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런 거 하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그건 이제 만나고 싶은 분에 따라서 달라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노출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저가 대놓고 지금 뭐 좀 제가 챙겨주겠다 하고 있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더 많이 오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그런 좀 준비가 없이 오면은 제가 신이가 안 나서 안 만나주는데, 안 만나드리는데, 예를 들면 노출이 안 돼 있거나 아닌 경우엔 또 은근히 또 우리가 항상 남 도와주고 싶고 나서고 싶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찾아오면 막 신나서 말해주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책이 안 나와 있거나 뭐 이렇게 드러나지 않은 분들은 그런 경우도 많으니까는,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메일 보내가지고 만나서 하면은 어차피 누군지 알 수도 없고 검색이 안 되는, 안 되는, 검색이 안 되는 분들 만나서 얘기해달라면 또 많이 해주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아까 말했던 그 잘난 줄 알아서 이런 거 부분인데, 이제 겸손한 마음 이런 거, 이게 태도가 아니라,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그런 태도적인 겸손이 아니라 배우려는 이런 그런, 그런 겸손을 말을 하는 거고, 뭐 그런 거 해서 이제 찾으신다면은 만나서 가시고, 만나서 어떻게 보면은 뭐 역 인터뷰라도 생각해도 되는데, 여러분 입장에서도 내가 저 사람한테 배울 느낌이 드는가 이런 것도 보시면 좋죠. 자기가 준비가 없어서 안 맞을 수도 있지만은 또 안 맞는 경우도 있거든요. 스타일이. 저도 이제 그런 경우 되게 많고요. 제 특성상 막 너무 에너지가 세거나 막 누르거나 이러면은 되게 불편해요. 그리고 이제 너무 조용해도 안 맞고요.
음,
네, 저랑 잘 안 맞아요. 너무 조용해도 안 맞고 너무 세도 안 맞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자기가 네, 네,
질문 하나 이렇게 영상으로 지금 만나려고 하고 있는데 그런 생각들이 좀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책 읽으면서 이분이 이분을 만나고 싶다는 생각은 들었는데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고, 그리고 무슨 얘기를 하더라도 얘기를 하게 되면 그분이 하신 얘기가 책에 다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아, 네,
자기의 요약된 내용들 다 책에다 실었기 때문에 막 얘기하게 되면 물어보면 책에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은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간절함이 부족하기도 하고 내가 뭘 얻어야 되는지를 잘 찾지 못한 부분도 있긴 한데 그런 생각들이 좀 들어서 좀 이렇게 서- 이렇게 스스로 좀 이렇게 움츠러드는 느낌이 있는데 그런 경우는 어떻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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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이, 이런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할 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런 단어를 우리가 쓸 때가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변명해진 그게 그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간절히 부족하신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떼고 그냥 간절함이 부족해서 그런 것도 있고요.
네, 맞.
그다음에 안 해봐서 모르시는 것도 있고, 말 그대로 저 같은 경우는 세계 사람에 따라 다른데 막 열정이 보여주면 책에 있어도 말을 해주고요. 없으면은 좀 아직까지는 좀 짜증나고 이러더라고요. 근데 대부분은 저가 저는 어떻게 보면 아직 어려서 그런 거고 대부분은 그런 분들은 만나면은 책에 있는 거 물어봐도 대부분 말해주시는 걸로 알아요. 네, 어느 정도 인성이 쌓여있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리고 뭘 물어볼지는 이제 책에 대해서 나왔던 것 중에서 질문 같은 거 적어 이렇게 하셔도 있고 그런 부분은 아마 저기 계신 종수님이 많이, 이미 많이 하셔가지고요. 네, 저도 이런 부분을 아직 제가 정리를 안 해놨고 종수님도 정해, 정리는 안 해놓으셨죠. 글 같은 걸로.
그 중간 간간히 했죠. 그냥 그 카페에다가 그냥.
그 간간히. 그러니까 이게 아마 우리나라에 외국 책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 아마 멘토학을 정리해놓은 책이 아마 없을 거예요. 이런 개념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배우고 이런 게. 왜냐면 어차피 기존까지 우리나라 독서 문화가 배우는 문화가 아니라 독서 토론 문화였기 때문에요. 그거에서 바뀌어놓은 게 이제 이렇게 나이, 나이, 제가 약간 일 세대거든요. 이런 분위기를 지금 만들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제 독서 토론 그만하고 실천하자 이런 걸 만들고 있는 사람이라서 사람 찾아서 만나고 배우고 이런 게 아직 이게 정리가 안 돼 있을 거야, 이론적으로. 그래서 이런 거를 정리를 해나가는 작업이 여기, 여기 계신 분들이 같이 해나가시면 되게 좋겠네요. 제가 이제 또 계속 책 내가 이런 거 할 때 같이 들어가면 되니까 멘트만 할 때 이렇게 해라, 이런 걸 준비해라, 뭘 물을지 모르겠다 이런 거 지금 얘기가 조금 조금씩은 해보신 분들은 안단 말이에요. 아니면 또 그냥 만나셔도 되고요. 어떻게 보면 너무 준비 이런 것도 많이 하셔서 준비 안 됐다고 안 만나시고 막 미루는 경우는 많은데 그냥 만나서 해보시면 또 이제 또 뭐, 뭐 이렇게 하실 거예요. 하면서 그 얘기도 깨져보기도 하고, 예, 그것도 경험이라서 가가지고 저도 해봤는데요. 만나러 갔는데 뭘 물어볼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다가 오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와볼 때 이분이 말을 해주는 경우도 있고, 넌 날 찾아와도 뭐 물어볼 것도 없니? 짜증을 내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 그냥 조, 좋게 말하시는 분도 있고, 안 하더라도 나도 내가 좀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반성이 되든지 한심해 보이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저도 그 작업을 통해서 수첩에 나중에 적어놓는 작업을 하게 되더라고요. 가지고 만나기, 저는 뭐라고 적어놨었냐면은, 만나기 어려운 분을 만날 때는 미리 준비를 막 생각을 해서 질문할 거리와 예상거리를 스타일 시나리오를 적어보자라고 수첩에 적어놨어요. 왜냐면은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은 과거에 계속 살기 마련이라는 이런 명언도 있는 것처럼 계속 반복 실수하거든요. 만나가지고 질문 안 했으면 다음에는 준비해야 되는데 또 그냥 가고 또 그냥 가고 이러면 이제 계속 반복.